강성범 씨, 강성범 씨, 우리 청소 한번 시작해 볼까요? <laughs>
그럴까요?
자, 근데 청소하려면 사실 여러 가지 도구들이 너무 많이 필요했어, 사실은. 그쵸?
아이고 참 사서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요. 빗자루에, 뭐 밀대에, 뭐 이런 끌개에, 뭐 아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복잡해 죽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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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그럴 때는 요술 빗자루만 있으면 되는데요. 일단 손가락 두 개로 들 정도로 가벼워요. 거기에 저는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 키가 큰 우리 남편은 이렇게 쓰시면 되니까 키 높이 조절 다 가능하시고요. 거기에 어머 그 위에도 청소하고 싶고 아래도 청소하고 싶고 그럴 땐 각도 백팔십 도까지 조절 가능하고요. 그립감 너무 좋아요.
폭신폭신.
폭신폭신 거기에다 딱 걸 수 있는 고리까지도 마련이 돼 있는데 사실 그래요. 디자인 좋은 거 알겠어요. 근데 어, 빗자루는 뭐니 뭐니 해도 청소력, 청소력.
아이고. 그렇죠. 겉모양 좋고 예쁘면 뭐합니까?
<laughs> 그럼요.
기능이 좋아야죠. 요게 요술 빗자루의 비밀입니다. 이게 사중면으로 돼 있고 삼중 돌기로 돼 있어서 긁어주고 모아주고 말아주고 이 기능이 다 돼요.
네. 보여드리죠.
보여드릴게요. 자, 아유 하지 마요.
자, 보통은 이런 것들 돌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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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사이 어머 이거 어떡해.
뭐하러 힘들게. 이것도 리필하려면 돈 들어가요.
<laughs>
밀착해서 긁어주고 모아주고 말아주고 긁어주고 모아주고 말아주고.
주고 긁어주고 모아주고 말아주고. 어머, 이런 먼지가 내가 내 눈에는 안 보였지만 이 사이사이 틈새 틈새 긁어서 모아서 말아서 꺼내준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 위에 사시는 거예요. 이거 밟고.
아이고, 우리 깨 그러니까요.
어떻게 사셨습니까?
오늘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청소는 어머 그러면 흙먼지만 머리카락만 반려동물만 유리거 이게 다 되는 거예요. 그쵸? 헉, 파손 유리, 자동차 청소, 카페트 먼지까지. 자, 근데 제가 오늘 고백할 거 있습니다.
뭐예요?
거실로 가보시지요. 제가 유리를 와장창창 깨버렸어.
아하. 아이쿠야 아이쿠야 아이쿠야.
깨버렸어. 깨버렸어. 일을 어떻게 잠깐.
유리 깨지면 집안에 비상 걸리죠. 아이들 대피시키고 하지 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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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해야 되나?
손 다쳐 손 다쳐.
진짜?
애들도 오지 마. 애들도 오지 마.
저리 가. 저리 가.
요술 빗자루 하나만 끝납니다. 요거 진공청소기로 해봐야 찝찝해서 안 돼요. 또 맞아요.
그리고 물걸레 또 하고.
그거 무슨 짓입니까?
그러니까.
요술 빗자루로 보여드릴게요.
네.
한 방에 밀착해서 쓱 쓱 쓱.
자, 나머지도 쓸어주세요. 나머지도 쓱, 쓱. 어머, 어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유리가 왔다 갔다 했는데 이렇게 멀쩡하게.
없어요. 예.
근데 강성범 씨, 제가요 주방에도 뭔가 일을 저질렀는데 끈적끈적한 케첩을 바닥에 척 이거, 이거는 몇 번 닦아야 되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손대지 말고 근처에 오지 마세요.
진짜?
요술 빗자루가 한 번에 끝내드립니다.
<laughs> 정말?
자, 이렇게 끈적거리는 케첩 같은 것도요.
네.
붙이고 나서 밀착해서 쓱, 쓱 깔끔하게 끝납니다.
붙이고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 자, 깨끗하고 깔끔하게 청소 다 가능하시고요.
그렇죠.
자, 여기 청소만 그런 게 아니라 잠깐만, 나 소파에 머리 넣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아유, 또 사서 고생하신다 하지 마요.
허리야, 어깨야.
뭐하러 걸레버리면서 힘들이고 그러다 담 걸려요. 자, 보이시죠?
아이고 허리야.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조금만 더 타, 단이 있으면은 굽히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네.
이게 빳빳하게 이렇게 휘어지거든요.
네.
이렇게 안에 있는 것들은 넣어가지고 슥 끌어내면 됩니다.
저 밑에 있는 거 구름먼지, 구름먼지. 쓱.
슥, 슥.
아,
이게 물건만 꺼내는 게 아니고요.
네.
안에 있는 이 구름 먼지하고 작은 먼지들까지 싹 이렇게 빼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술 빗자루입니다.
그렇죠. 자, 근데 잠깐만, 이거 어디다 벽에 기대 놓을 거야?
아니죠, 아니죠. 저희 요술 빗자루는요, 쓰레받이를 드립니다.
어떻게 놓을 거예요? <laughs> 예.
밀착식이거든요. 탁 붙이면 끝나요.
어, 잠깐만, 이거 이렇게 놓으면, 예, 자석이라서, 예, 밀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밀었어요. 중요한 건 이렇게 보관할 때 여기다가 먼지 넣어두면은 예, 이게 백팔십 도로 이렇게 휘어집니다.
네. 음. <laughs>
아무리 흔들어도 안 빠져나가겠죠.
자, 요렇게 여러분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네.
거기에다가 잠깐만, 가구 밑에는 백 원짜리 동전이며 뭐며 이렇게 막 들어갔는데 이 사이는 어떻게 꺼내나, 먼지들을.
자, 잠시 제가 또 하나 요술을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는 어떡하나? 먼지 보이시죠?
자, 들어갑니다.
먼지 보이시죠?
대구석.
스르륵.
쑥, 쑥, 쑥. 어디 갔어?
그쵸? 이렇게 공간이 좁은 공간에도 예, 지금 그 빗자루가 들어가서 안쪽을 싹 밀어버렸잖아요.
그렇죠.
깨끗하게 청소하실 수 있고요. 강성수 씨 일로 이동, 이, 우리 욕실 청소해줘요.
깔끔하게.
그러니까 보통 남자들한테 이런 거 못 시키잖아요. 근데 요술 빗자루가 들어오면 가능합니다. 거울.
유리닦기 뭐하러 사용하십니까?
<laughs> 예.
요술 빗자루가 있는데요. 보시죠. 대구석.
쓱!
쑥.
어머, 얼굴이 멀쩡하게 보인다.
아이쿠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끝나는 거예요.
그쵸. 근데 머리카락 머리 감았더니 머리카락 후두둑 후두둑 만지기도 싫어.
밑에 볼까요?
청소해 주세요.
중요한 건 이 안에 그냥 머리카락만 있는 게 아니고 뭐 허연 거 이런 거, 아, 손대기 싫으시죠?
어, 잠깐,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예.
요술 빗자루 대고서 쓱.
어, 쓱, 쓱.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중요한 건 이 안에 있는 까지 끄잡아내거든요.
네네.
그래서 요술 빗자루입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하고 나서 간단하게 물로 쓱 끝입니다.
그쵸. 물로 쓱. 끝.
그리고 저희가 이 후크들이거든요.
그쵸.
후크에다가 걸어 놓으시면 끝납니다.
자, 오늘 구성 소개해 드릴게요. 강성범 씨, 이 구성이 얼마나, 저는 이 세 개가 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이 종 세트 이만 구천팔백 원에 요술 빗자루와 후크, 쓰레받기. 이게 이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근데 잠깐만, 나 우리 방에 했던 거랑 이거 현관에 했던 거랑 분리하고 싶은데 만 원 추가하시면 이렇게 빗자루 하나 더 색상 다르게 가니까 이렇게 선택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
그렇죠.
자, 자동 주문 전화 이용하셔도 좋고요.
네.
아니면 어, 스마트폰 앱으로 들어오시는 방법도 좋아요. 그럼 SK스토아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그러면 엄청난 혜택이 쏟아집니다. 할인 쿠폰도 쏟아지고 적립금도 쌓이고. 자, 근데 어떻게 설치해야 될지 설치 같이 하세요.
네.
설치 방법 모르시면 공팔공 팔이일 일삼일삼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빨리 들어오세요. 요술 빗자루입니다.
어쩌고 저쩌고 이건 뭐야. 내 맘속 훔쳐놓고 이름 정말 반칙. 너 때문에 머릿속이 옥신 각신 아닌 척 시침이 뚝 때도 이미 다 알아. 흘려둔 네맘 자꾸 똑똑 저기요. 넌 몰래 배를 살짝 두 눈에 별이 반짝 어떡해.
자, 여러분 요술 빗자루예요. 내가 알고 있던 빗자루와는 차원이 다른 바닥에 밀착을 시작해서 긁어주고 뽑아주고 밀어주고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하니까 우리가 카페트 안에 그 파고든 그 먼지들을 눈으로 봤다면 청소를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네. 특히나 카페트 같은 경우에는 엄두가 안 나잖아요.
예. 그니까.
그거 베란다에서 털다가 사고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겁고 세탁기도 잘 안 들어가고요.
조심하셔야 되죠. 거기다가 가구 밑에 청소하는 것도 <laughs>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왜 이렇게 먼지가 잘 이렇게 뭉쳐지지?
네.
여러분, 내가 알고 있던 빗자루와 다른 이유는
사중면 삼중 돌기거든요. 안에 장치가 있어가지고 빨아들이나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정말 작은 먼지까지 다 긁어냅니다.
네. 그럼요. 자, 오늘 이거 하나면 청소 못하는 데가 없어요. 난 청소 어디 할까? 어, 유리창을 할까요? 아니면 욕실 바닥을 할까요? 현관을 할까요? 주방을 할까요? 거실을 할까요?
아유, 수다맨이시네.
<laughs> 진짜 못하는 데가 없으니까 잘하셨어요.
<laughs>
자, 오늘 구성이 요술 빗자루 하나랑 쓰레받기 하나 이렇게 이 종 세트도 물론 좋아요.
네.
이만 팔천팔백 원에. 근데 내가 이거 썼던 거를 현관에도 쓰고 안방에도 쓰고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분리해서 쓰실 수 있도록 만 원 추가하시면 빗자루가 하나가 더 가요.
더 중요한 거는 이거 가게에서 쓰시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음.
요거 하나 갖다 놓으면요, 우리 직원들한테 사랑받으세요.
네.
그리고 가게 같은 경우에는 청소할 때가 많으니까 이 세트로 구성을 하시게 되면은 그거 하나 갖다 놓으면은 정말 일하기가 수월해지죠.
네. 자, 색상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동 주문 전화로 들어오시면 훨씬 더 빠르게 들어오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얼른 들어오세요.
What can I do? 힘들고 지쳤던 내 맘을 넌 붙잡고 있어 my baby. 날 사랑한다면 날 생각한다면 너 이런 건 아니야. 그때로 맨 처음 본 순간 그때로 멈춰버린 나. Love me too, baby you, I just wanna be with you. 사실은 나도 너를 좋아하나 봐. 미쳤나 봐. 내 맘은 오직 너만 찾잖아. 그대 나를 좋아한다 티를 내도 대답을 못하겠어. 내일 모레 다시 만나자 너의 말만 맴돌잖아. 거짓말 매일 잠이 오질 않아. 네가 그 말했던 그때부터 멈춰버린 나.
세상에 세상에 요술 빗자루 만나고 난 다음부터 청소가 제일 쉬웠어요. <laughs> 키가 이렇게 쭉 늘어나니까 우리 키 관계없이 이렇게 청소해 보실 수 있다는 거고요. 일단 가벼워요. 손가락 두 개로 든 것도 보이시죠?
네.
어, 근데 각도를 이렇게 구십 도, 백팔십 도 내 맘대로 조절 가능하니까 저기 위에 청소할 때도 저기 밑에 청소할 때도 얇은 곳에 청소할 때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음. 네.
그립감 너무 좋죠? 거리까지도 간편하게. 근데 청소가 잘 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렇죠. 모양 좋으면 뭐예요?
네.
청소가 잘 돼야지요.
그쵸?
비밀을 알려드리죠. 강성범의 요술 빗자루의 비밀입니다.
네.
바로 사중면 삼중 돌기거든요.
네.
보이시죠? 요게 사중면이 돼 있고 삼중 돌기가 돼 있어요.
어, 어, 어.
이 비밀이 긁어주고 말아주고 모아주는 효과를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쵸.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러그 같은 거 깨끗한 것 같죠?
예. 이런 거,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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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한 거.
하지 마요. 헛수고예요.
<laughs> 이 사이, 이 사이.
청소도 안 돼요. 자, 보세요. 밀착해서 긁어주고 모아주고 말아주고 뭐예요?
긁어주고. 어머!
딱 세 번 했어요.
내가 내 눈에 안 보였던 게 이게 우리 러그의 카페트의 밑에 있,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멍멍멍멍 강아지 키우는 집은 털들이 더 많이 빠질 텐데 깨끗하게
네, 이거 밟고 사셨어요. 이젠 요술 빗자루 있으면 해결됩니다.
청소해 볼까요? <laughs> 주방을 들어가 볼게요.
그럴까요? <laughs> 예?
주방에는 뭔가 물기 있는 게 많이 떨어져. 소스류들이.
조미료에다가 이런 거 떨어지면 이 위에 뭐 소금, 저, 그, 그 설탕 이런 거 떨어지면 더 손대기 싫죠.
예. 끈적끈적 끈적 끈적 끈적. 기름, 아우.
걸레로 하고 나면 또 빨아야 되고 다시 해야 되고 한 번에 끝내세요.
네. 한 번에?
요술 빗자루입니다.
네.
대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어디 갔어?
없어졌죠.
<laughs> 없어졌네요.
깔끔하게 없습니다.
말끔하게.
음.
잠깐만요. 아빠, 아빠. 저 놀이터에 놀다 올게요. 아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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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치 아프셨죠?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우리 아이들 아빠들 밖에서 진흙하고 모래 잔뜩 가지고 신발로 이렇게 오면은요.
<laughs> 예.
야, 요거는 청소기로도 애매했는데요.
이거, 예.
요술 빗자루면 됩니다. 그냥 대고 그냥 쓱 미세요.
자, 현관이 깨끗해야 된대요, 현관이.
그냥 쓱. 아유, 뭔 걱정이 있습니까?
어머?
어디 갔어?
깨끗하다.
아이고, 여기서 그냥 누워 자도 괜찮겠네.
여보세요?
아이고.
일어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프지? <laughs> 일어나세요.
<laughs>
자, 이렇게 청소하실 수 있고요.
예.
청소할 때 또 있으니까.
그렇지요.
우리가 어, 이런 그 낮은 소파나 이런 데는 가구 밑에 내가 온 몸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저기는 안 돼. 어떡해.
그, 그, 그리 길지 않으신 분이 뭐 이렇게 고생을 하고 계셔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청소해 주세요.
요술 빗자루면 됩니다.
네.
그냥 툭 대서 슥, 슥, 슥.
툭 대서, 어머? 쓱?
근데 중요한 건요.
예.
이게 물건 빼낼 수 있는 거 많이 있죠.
네.
근데 안에 있는 이런 구름 먼지하고 머리카락 같은 것도 요술 빗자루는 함께 빼냅니다.
예. 아유, 청, 청소가 이렇게 쉬워지네.
작은 먼지들까지요. 그렇죠.
자, 그러면 잠깐만 이거 이렇게 기대놔야 되나?
아니죠, 아니죠. 강성범의 요술 빗자루는 쓰레받기를 드립니다.
빗자루는 음.
탈부착식으로 돼 있거든요. 탁 붙이면 끝나요. 그리고 중요한 거, 이대로 갖고 다니게 되면은 안에 넣어놓은 거 빠질 수가 있잖아요.
오. 네. 그렇죠. 쓰레받기니까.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착!
끝.
끝!
아무리 흔들어도 안 빠지지요.
<laughs> 자, 요술 빗자루 청소, 또 청소할 때가 또 있어요.
이래서 요술 빗자루. 그렇죠?
바빠요, 바빠요. 가구 밑에 사실은 이런 데는 청소하는 게 그래서 어머니를 왜 옷걸이 같은 걸로 이렇게 그게 잘 안 돼. 안 돼.
그렇죠. 제가 할게요.
예.
잠시 다녀올게요. 자, 슥 잡아서 각도만 잡아가지고 한 번에 쓱 밀면 돼.
쓱쓱. 네.
밀면 돼.
어머, 돈, 돈, 돈 주었다.
애들 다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laughs> 없어졌어요.
없죠?
청소가 이렇게 쉬워졌다는 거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거기에 사실은 욕실 청소하실 때는 아예 색상을 바꿔서 청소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거울, 왜 물기, 기름기.
예, 욕실만 해도 청소도구 엄청 놓으셔야 되죠.
음, 음.
요술 빗자루 하나면 됩니다.
네.
야, 거울도 대고 쓱.
쓱. 헉, 잘 보인다.
아이쿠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동 주문 전화 이용하세요. 잠깐 머리 감았네.
아하하하, 마음대로 쏟아넣으세요.
<laughs> 머리가, 머리가 후두둑 후두둑.
자, 우리 주부님들 수세구멍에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을 때 사실 머리카락만 있는 게 아니에요.
기름때랑 같이. 아이고.
이 안에 뭐가 이렇게 껴.
예. 아니 그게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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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들.
아이, 아이, 손대기 싫죠?
어.
이걸 왜 손을 대서 청소를 하십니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요술 빗자루 대고 샥.
샥, 샥.
힘이 안 들어가요. 쓱 끝. 안에 있는 이 머리카락까지 다 끄집어내거든요.
네네.
그래서 요술 빗자루입니다. 이 돌기 때문에요.
음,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거, 청소할 때요.
중요한 거. 물만 싹 뿌려주시면 <laughs> 깨끗하게.
한번 쓱 뿌려주고 후크들이죠.
아, 좋다.
걸어놓으면 알아서 마르고 끝!
자, 끝! 오늘 여러분 꼭 함께 하시면 되는데 어, 길이 조절 내 맘대로 쓱쓱 키 높이 조절 가능하고, 예, 이거 저는 다 쓰고 나서 이게 아무 데나 막 휘둥거려 다니면 정리가 안 돼서 싫은데 후크로 딱 접착해서 이렇게 딱 걸어 놓으실 수 있겠죠.
그렇지.
빗자루와 쓰레받기, 여기까지가 이종 구성이 이만 구천팔백 원. 근데 강성범 씨, 강성범 씨, 어, 안방에 쓸었던 거, 주방에 쓸었던 거, 욕실에 현관에 쓸 수 있나요?
네. 쓸 수는 있는데 또 이제 물 뿌리고 이렇게 귀찮으면.
음. 분리되면 좋죠. 그리고 여기 딱 갖다 놓으면 편하게 쓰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면 엄마랑 나눠 써도 좋아. 자, 요렇게 만 원 추가하시면 요술 빗자루 하나 더.
그래요.
당연히 접착식 후크도 드리죠. 자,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자동 주문 전화 오시면 훨씬 더 빠르게 구입하실 수 있는데 그냥 빗자루 아니라 무슨 빗자루?
강성범의 요술 빗자루.
요술 빗자루.
어디서 오셨나요? 자꾸 눈이 가네요. 그대 눈빛이 참 맘에
청소하시기가 조금 곤란한 데가 있어요. 머리카락 많은데. <laughs> 그리고 소파 밑에 카페트 사이에 그리고 저기 위에 저기 아래.
그렇죠. 어, 손 안 닿는데, 예, 손 안 닿는데 대기 싫은데.
<laughs> 자, 그럴 때는 요술 빗자루만 있으면 되는데 어, 이렇게 쓰레받기랑 이렇게 다 같이 세트기 때문에 보관하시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요거 어디다 어떻게 모아?
네.
쓰레받기에 싹 모아서 비워주시기만 하면 되니까 물기 있는 것들도 아이고 케찹, 소스, 유리 깨진 거 멀쩡하게 여러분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 구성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빗자루와 쓰레받기, 접착식 후크가 이만 팔천팔백 원. 근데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구성이 있어요.
기왕 사실 거면 하나 더!
<laughs> 네. 하나 더 만 원 추가하시면 자동 주문 전화 주시면 삼만 팔천팔백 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데 색상만 선택하시면 되죠? 예.
그렇죠. 아우, 민트 색깔 이전에는 없었어요. 새로 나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뻐요.
이쁘죠? 저희 집사람들은 집, 직접 드리란다.
이쁘요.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집사람, 집사람.
아이고, 여보 미안해요. 말이 헛나왔어요. 저희 집사람은요, 요즘 가게에 좀 그 장사가 안 될 시절이잖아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직접 나가는데 저걸 보내줬더니 정말 일하기가 수월해졌다고.
예. 네.
그리고 아르바이트 직원들 쓰시는 가게에서도요, 저거 갖다 놓으시면요, 사장님 사랑받습니다.
어. 네. 어, 왜냐면 먼지뿐만 아니라 요 물기 있는 것들마저도 깔끔하게 국물까지 청소가 되고, 어머 유리 액체 이거 몇 번 청소하셨잖아. 한 번에 쓱. 자, 예.
그 특히 그 장사하시는데 주점 같은 데는 유리 많이 깨지잖아요.
음. 응, 응, 응.
빗자루로 쓸잖아요.
네, 네.
손님도 찝찝하고 청소하는 사람도 찝찝하고 말이죠.
네. 예.
요술 빗자루면 됩니다.
자, 이럴 때는 자동 주문 전화 얼른 들어오세요. 색상만 선택하시면 돼요. 잘하셨습니다. 강력하게 접촉해서 긁어주고 모아주고 뽑아주고 말아주고, 자, 이렇게 해서 청소할 수 있는 요술 빗자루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는데 요술 빗자루 어, 어떤 구성으로 선택하면 좋을까요?
말아주고.
청소 잘 되는 건 요거 보면 다 알겠는데, 자, 지금 보시면 어, 이 종 세트 빗자루 하나와 쓰레받기 접착식 후크 이만 팔천팔백 원 자동 주문 전화 이용하시면 돼요.
네.
그런데 청소 요거 해보시면 어머 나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 분명히 그러실걸요?
그렇죠.
네.
집에 뭐 여러 공간 있잖아요.
<laughs> 그럼요.
두 개만 딱 갖다 놓으시면 완벽 구성입니다.
네, 삼만 팔천팔백 원 자동 주문 전화 이용하시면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 색상 세 가지입니다.
네.
선택하시면 돼요.
아, 예쁘죠. 민트 색깔 새로 나왔어요.
이빠야 그레이 블랙.
<laughs>
자, 색상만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동 주문 전화 주시면 어머 청소를 이렇게 편하게 빨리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오늘 나는 슈퍼스타. 눈부셔 찌릿찌릿 짜릿짜릿 날 부르는 소리 슈퍼소닉 뜨거워 따뜻한 따끈 또 비틀비틀 몸을 더 신나게. Hey my boy 여기 와요. 나 어때 눈치까지 보지 말아요. Hey 미스터 어디 가요 이봐요. 우리 둘이 반짝하는 love 반짝반짝하는 love 반짝반짝 저희로. Oh let's go just disco 다 흔들어. Oh let's go just disco 아저씨도. Oh let's go just disco 아저씨도. But the moon all night. 뜨거 뜨거 날 쳐다보는 sweetie boy. 어 미쳐 미쳐 숨이 막혀 hey that 좀 키가 작아도 넘버원 나 볼래. Hey pretty boy 너는 나의 슈퍼스타. 이리 와 다가와봐. Sunshine 더 반짝반짝 날 비추는 불빛 내 맘을 넌 녹여먹는 아이스크림. 어 새콤달콤 너무나 짜릿해.